위풍당당 용기주는 남자 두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한 주간 무사히 잘 지내셨나요? 벌써 수요일이라니. 아, 첫 방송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두 번째 방송입니다. 금방 시간이 가지만 여러분을 이렇게 네, 만나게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아직 사연을 문의해 주신 분이 없고 구독자가 저 혼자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서 다시 한번 공지드립니다. 그 공지사항에서 메일을 안내해 드릴 테니 여러분이 같이 저와 이야기하고 싶은 사연과 고민거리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성껏 라디오에서 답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라디오 주제는 풋살입니다. 여러분, 풋살 혹시 한 번쯤 경험해 보셨나요? 축구는 아셔도 풋살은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풋살은 다섯 명이 한 팀을 이루고 가로 이십 미터, 세로 사십 미터의 작은 경기장에서 조그만한 삼 미터짜리 골대에 공을 넣는 축구와 아주 유사한 축구를 스몰 사이즈로 축소한 그런 스포츠입니다. 저는 지난 일요일에 생애 처음으로 풋살 소모임을 가입했습니다. 운동도 해보고 싶고 같이 또 친목 도모도 하고 그런 의미에서 해봤는데요. 생애 처음으로 그 풋살 경기장에서 풋살을 같이 팀원들과 뛰다 보니 아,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 라는 의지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공만 보고 계속 뛰다 보니까 헥헥헥헥거리고 마스크도 끼고 하니까 숨을 못 쉬겠더라고요. 그리고 심지어 부상도 당해서 그 다리에 멍이 새파랗게 들었습니다. 너무 아파서 잠깐만 빠지겠다고 해서 벤치에서 쉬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의무실에서는 파스조차 없다고 하더라고요. 아, 너무 좀 기가 죽었습니다. 풋살도 잘 못하고 패스도 못하고 패스도 못 받고 기가 엄청 죽더라고요. 그냥 이 클럽에서 나갈까? 고민도 했습니다. 그 짧은 순간에요. 발목이 다행히도 조금씩 나아지자 이왕 한 시간 남은 거 한 시간 반 정도 남았을 거예요. 그때 더 열심히 해보자라고 생각을 바꿨죠. 아, 쉬는 시간에, 이제 쉬는 시간이 되자 한 선배가 기죽지 말라면서 응원한다고 토닥여주는데 진짜 너무 고마운 거 있죠. 그래서 이번엔 팀을 바꿔서 수비수로 왼쪽, 오른쪽 사람을 보면서 수비도 하고 열심히 패스도 하고 열심히 뛰었습니다. 뭔가 나도 점점 잘 해내고 있다는 것에 뿌듯한 게 있죠. 아, 물론 처음에는 팀원들이 내가 못하는 것을 의식할까봐 기도 많이 죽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해보자 라는 용기를 가지고 하니 조언도 듣고 이제는 어떻게 축구 경기를 해야 할지, 아니 풋살을 해야 할지 알겠더라고요.
아, 어쩌다 보니 지난번 일 회처럼 같은 주제에 대해서 맥락에서 말씀드릴 건지도 모릅니다. 진짜 내가 못해서 그럴까? 타인을 의식하고 자존감을 낮추지 마세요. 저도 다시 열심히 수비수로 뛰어보자 자신감을 그 뒤로 얻었습니다. 포기하려는 순간 인식만 바꾸면 도전해서 더 긍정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더라고요. 아무리 모르는 사람이라도 내가 먼저 다가가서 말도 걸어보고 친근감 있게 대하면 그 사람도 마음이 열리는 상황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어렵지라도 배려심 있게 한번 해보세요. 그럼 상황이 달라집니다. 내가 먼저 인간관계에서 다가가 보면 됩니다. 오늘 아침 아홉 시 여러분의 회사, 학교, 여러분만의 고민이 있겠죠. 요즘 이런 말도 유행이던데요. 열정 만수르라는 요즘 말처럼 쓰러져도 일어나고 풍파를 겪고 일어나고 오뚜기처럼, 그리고 정 힘들면 다른 사람한테 도움도 청해보고 먼저 친근하게 다가가는 게 어떨까요? 저는 어제 병원에 갔는데 다리 인대가 늘어났더라고요. 그래도 일주일이면 다 낫는다고 해요. 그래도 후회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용기를 만들었거든요. 위풍당당 용기주는 남자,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아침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